기억난다 라고 증언하여 오상배의 진술과 일치하는 진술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오상배의 진술은 직접 경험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할 수 없을 만큼 진술이 구체적이고 일관될 뿐만 아니라 이진우 및 이민수 증언과도 일치하는 바 신빙성이 매우 높다고 할 것입니다. 한편 피고인으로부터 본회의장으로 가서 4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는 지시를 받은 이진우는 제1경비단장 조성현에게 전화하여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하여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고 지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성현은 12월 4일 01시 04분경 서강대교 북단에서 지시를 기다리고 있던 제2특임대대 2지역대장 윤덕규에게 전화하여 현재 35특임대대가 국회로 진입했으니 이 지역대도 국회로 진입할 수 있도록 35특임대대장과 통화해라. 총기와 공포탄은 차량에 두고 진압봉을 챙겨서 투입하고 차량의 총기와 탄약을 경계하기 위한 일부 병력만 남겨라. 임무는 국회 안에 있는 인원들을 다 끌어내는 것이다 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이에 제2특임대대 후속부대는 위와 같은 임무 수행을 위해 서강대교 북단을 출발하였으나 이후 조성현으로부터 투입 과정에서 시민들과 부하들이 다칠 수 있는 일이 발생할 수 있다. 현재 국회 앞 상황이 복잡하니 기존 명령은 취소한다. 투입하지 말고 서강대교에서 하차하지 말고 대기하라는 지시를 받아 서강대교에서 정차하여 다음 지시를 위해 대기 및 집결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여 이진우는 조성현에게 너희들은 들어갈 필요가 없다. 이미 특전사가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 있으니 너희는 외부에서 지원해라 고 말하며 국회의사당 내부로 진입해 있던 육군 특전사령부 소속 병력들이 국회의원들을 끌고 밖으로 나오면 의사당 출입구에 있던 시민들 사이에서 길을 터주라고 지시하였고, 제1경비단장 조성현은 그 무렵 월담하여 국회 경내로 진입한 후 의사당 인근에서 대기하고 있던 35특임대대 3지역대장 김우기에게 전화하여 이따가 국회의원하고 특전사가 출입문으로 나오니 그 인원들이 안전하게 나갈 수 있게 민간인들 사이에서 통로를 만드는 것을 지원하라고 지시하였으며, 12월 4일 01시 23분경 이미 국회 경내에 진입해 있던 35특임대대 후속부대도 위치의 35특임대대 선발대와 합류하게 하여 함께 위 지시를 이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상 국회 봉쇄와 의결 방해 등 국회 인근에서의 폭동에 관련된 중요 서증 및 증언과 특검 의견 진술을 마무리하고 계속 다음 서증조사 이어가겠습니다.
예. 예.